안녕 아플리들, 리아루아의 루아예요. 오늘은 어떤 DIY 영상을 가지고 왔냐면 리얼 오렌지 곤약 젤리 디아이와이를 해볼 거예요. 제가 인터넷 서치를 하다가 오렌지에 젤리가 있는데 그 젤리가 진짜 오렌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걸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럼 우리 빨리 만들러 가봅시다. 시작! 먼저 싱싱한 오렌지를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이 오렌지를 반으로 갈라줍니다. 손 조심하시고. 이제 이 오렌지가 틀로 쓰일 거기 때문에 이 안을 파줄 거예요. 어떻게 파주냐면 숟가락을, 숟가락을 이용해서 파줄 겁니다. 얘네들이 파줄 때 즙이 엄청 흐르더라고요. 이 안에 오렌지를 믹서기에 갈아서 이제 써도 되는데 저는 다른 방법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안에 파준 거를 이제 먹어주세요, 그냥. 음, 음, 맛있어. 본격 먹으면서 하는 DIY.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음. 와, 왜 이래. 정신 차려, 오렌지야. 정신 차려. 아우, 겨우 빠졌네. 근데 여러분들, 오렌지를 파다 보면은 여기 안에 구멍이 생겨요. 이 구멍 보이시나요? 이렇게 뚫려버릴 수가 있어요. 그럼 이 구멍을 어떻게 하냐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를 막아줘야 합니다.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오렌지 주스를 준비해줍니다. 오렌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저는 오렌지 주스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만드는 게 더 간단하거든요. 냄비를 준비해주고 설탕 한 스푼을 넣어주고 그리고 회처럼 먹는 곤약 분말 이거를 넣어줍니다. 제가 서치를 하면서 이 곤약 분말을 사용하는 게 곤약 젤리 만들 때 망하지 않더라고요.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할게요. 적당히 잘 섞어준 다음에 자, 이제 끓이러 가봅시다. 일단 중불에 거품기로 저으면서 끓여줍니다. 중불에 끓이다가 이렇게 펄펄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주시고 일, 이 분 정도 휘저어주세요. 이제 끓인 걸 천천히 조심스럽게 오렌지에 담아주시면 됩니다.
이제 이 상태로 냉장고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냉장고에 넣었습니다. 얘네들이 아주 잘 굳겠죠? 아, 그리고 저희 집의 냉장고에는 먹을 게 정말 없어요. 왜냐면 사놓고 다 버리거든요. 음식을 잘 안 사놔요. 이렇게 냉장고에서 꺼내왔는데요. 시중에 파는 그런 곤약 젤리처럼 탄력 있게 잘 굳었다거나 해야 할까요? 이제 예쁘게 썰어주기만 하면 진짜 완성입니다. 요거를 이제 칼로 잘라보겠습니다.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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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오! 오! 와! 와, 완전 오렌지 같아. 오, 진짜. 여러분들 이거 오렌지 같지 않나요? 오. 내가 만들고도 되게 뿌듯해하는 이 곤약 젤리가 전에 제가 만든 거는 망했었잖아요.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팝핑보바 만들 때 망했었는데 이번에 사용한 곤약 젤리 가루가 되게 탱글탱글하게 잘 굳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진짜 리얼 오렌지 곤약 젤리를 만들어 봤습니다. 완성을 했으니까 먹어봐야겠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맛있다. 음, 이거 시중에 파는 거랑 맛 비슷해요. 진짜. 어, 진짜. 어, 이거 진짜 시중에 파는 그 맛이 납니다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세요. 맛있어요, 진짜. 이렇게 오렌지 곤약 젤리를 만들어 보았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
Can you hear my heartbeat calling? Can you feel the love we're falling? Just take my hand and take me home tonight.